오늘날 인터넷을 찾아보면 백신 주사와 컴퓨터 칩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주사에 젤 타입의 컴퓨터 칩이 포함되고 있다는 그 말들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크게 퍼져나가면서 백신 주사에 대한 거부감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신 주사를 맞으면 백신과 함께 부드러운 그 젤 타입의 칩이 체내로 들어가서 인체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뇌나 몸속에 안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이야기죠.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마지막 사명에서 유튜브 선교를 하면서 그동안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베리칩과 짐승의 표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베리칩이라는 기술이 나오면서 짐승의 표와 컴퓨터 칩과 연결시키는 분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스웨덴에서는 6 내지 10mm의 그 작은 칩을 손에 주입시켜서 인식표로 사용하기도 하고 신용카드 대신 사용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9년 기준으로 볼 때 전 세계에서 약 10,000명 정도가 컴퓨터 칩을 피부에 이식했습니다. 사람들이 이 마이크로칩을 피부에 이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신용카드와 인식표를 갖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편리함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갑을 갖고 다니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한 번 피부에 넣었다가도 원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개인정보가 누출될 것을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베리칩은 스웨덴과 벨기에 그리고 미국에서만 일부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 중에 어떤 분들은 계시록에서 손이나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그 말씀을 이용해서 베리칩을 짐승의 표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베리칩을 인체에 이식하면 정말 짐승의 표를 받게 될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하면서 전자 시스템으로 바이러스의 유행을 막으려고 하는 그 기술적이고 과학적인 시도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빌 게이츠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바이러스에 대처하기 위해서 국가는 전자추적 시스템을 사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빌 게이츠의 그 말을 이용해서 컴퓨터 시스템을 짐승의 표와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터넷을 찾아보면 백신 주사와 컴퓨터 칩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올라와 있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주사에 젤 타입의 컴퓨터 칩이 포함되고 있다는 그 말들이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크게 퍼져나가면서 백신 주사에 대한 거부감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백신 주사를 맞으면 백신과 함께 부드러운 그 젤 타입의 칩이 체내로 들어가서 인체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의 뇌나 몸속에 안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인체에 심겨진 planting된 그 컴퓨터 칩이 우리의 위치를 정부에 알려주게 되고 심지어 우리의 종교에 대한 정보를 주고 나아가서는 우리의 성품과 기질까지 조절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이야기죠. 만일 이것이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코로나 백신과 젤 타입의 칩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전에 15, 16년 전에 베리칩 이야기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때는 컴퓨터 베리칩이 온 세상 사람들의 피부 속에 이식될 것이고 그것이 666이고 짐승의 표다라는 영상이 나와서 한국 기독교회가 들썩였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젤 타입의 컴퓨터 칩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백신 예방 주사액 안에 함유되어 있다는 영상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저희 마지막 사명으로 질문을 보내오셨습니다. 이런 질문입니다. 젤 타입의 칩이 몸속에 들어가서 안착되고 그것이 GPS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위치가 파악되고 추적을 당하게 된다고 하는데, 심지어 인체에 들어간 칩이 우리의 신앙과 성품까지 조절한다고 하는데 백신 주사를 맞으면 결국 짐승의 표를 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으면 정말 짐승의 표를 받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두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성경이 말하는 짐승의 표가 어떤 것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어떤 영상이나 사람의 말을 근거로 짐승의 표를 살펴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짐승의 표는 성경이 말하는 예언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경 말씀과 예언으로 이것이 짐승의 표인지 아닌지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는 코로나 백신 주사액에 실제로 젤타입의 컴퓨터 칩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백신에 종사하는 과학자들과 의학자의 말을 직접 들어보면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부터 짐승의 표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짐승의 표가 나오는 곳은 오직 한 곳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에만 짐승의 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자, 이제부터 요한계시록 13장을 한 절씩 읽어가면서 베리칩이나 젤타입 컴퓨터 칩과 백신이 정말 짐승의 표와 관계가 있는지 아니면 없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백신 주사가 짐승의 표가 되려면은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그 짐승의 표에 대한 모든 말씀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한두 가지 말씀만 만족시키면 안 됩니다. 요한계시록 13장이 말하는 짐승의 표에 대한 모든 설명을 정확하게 만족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컴퓨터 바코드 숫자의 합이 666이 된다고 무조건 짐승의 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럴까요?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짐승의 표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매칭시키고 만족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단 하나의 말씀이라도 만족시키지 못하면 그것은 짐승의 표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우리가 분명한 입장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한계시록 13장의 말씀을 하나씩 읽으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13장 후반부에는 짐승의 표 환란이 생기기 직전에 이 지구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교회 안에서 어떤 일들이 생기는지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13장 13절부터 17절입니다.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의 표가 강요되기 전에 어떤 일이 이 세상에 먼저 나타난다고 했습니까? 먼저 온 세상에 큰 이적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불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과 같은 엄청난 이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런 이적을 통해서 온 세상을 하나로 묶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오 성도 여러분, 백신 주사를 통해서 지금 정말 짐승의 표가 강요된다면은 지금쯤 이런 엄청난 이적들이 지구의 이곳저곳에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적들이 지금 지구에서 생기고 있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14절 보겠습니다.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다시 이적이 나오죠. 짐승의 표 환란 바로 직전에 이적들이 지구를 뒤덮게 되는 것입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자, 분명합니다. 사탄은 짐승의 세력을 통해서 이적을 행하고 이적으로 지구의 모든 사람들을 미혹으로 끌고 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짐승의 표 환란이 일어날 즈음에 가장 뚜렷하게 나타난 특징 무엇인가요? 거짓 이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 백신 주사가 정말 이적과 관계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이죠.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자, 사도 요한은 지금 짐승을 묘사하면서 칼에 상했다가 살아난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에 깊은 상처를 입고 그 세력을 잃어버렸지만 마지막 때가 되면서 다시 엄청난 세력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짐승의 세력이 갖고 있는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15절 보겠습니다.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자, 몇이든지 다 죽이는 엄청난 핍박이 일어나기 전에 무슨 일이 생긴다고 했습니까? 먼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를 요구하는 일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자, 한국어 성경에는 경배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worship입니다. 예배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요한은 짐승의 표 환란을 설명하면서 예배라는 단어를 여러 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 환란은 그러므로 예배를 강요하는 일과 함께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짐승이 원하는 대로 예배드리지 않으면 누구나 죽임을 당하는 엄청난 핍박과 순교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요즘 정부에서 비대면 예배 인원을 규제하는 것을 지적하면서 짐승의 표 환란이 곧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는데 그것은 오해죠. 성도 여러분, 짐승의 표 환란은 단순한 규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엄청난 핍박과 죽음이 일어나는 대환란입니다. 지금 세계 각국 정부에서 백신을 맞도록 국민들에게 요구하고 있죠. 그것이 지금 핍박과 순교로 이어지고 있습니까? 아니죠. 오히려 백신 접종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국가일수록 규제가 풀리고 자유가 이루어지고 여행을 마음대로 다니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과 이 상황을 잘 들여다보면은 문제의 핵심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16절입니다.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있으니 총명 있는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수는 사람의 수니 666이니라. 백신과 짐승의 표를 연결시키는 분들의 주장을 잘 들어보면은 백신을 맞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하기 때문에 백신 주사와 짐승의 표가 관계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백신을 맞지 않으면 불이익을 당하게 됩니다. 여행의 제한을 받을 수 있고 식당이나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마음대로 갈 수 없는 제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백신을 짐승의 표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모든 조건을 만족시켜야만 짐승과 짐승의 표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가 강요되기 전에 가장 먼저 어떤 일들이 지구에서 일어난다고 했습니까? 큰 이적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강요하는 일이 생겨야 합니다. 매매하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생겨야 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핍박당하고 죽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짐승의 표를 강요하는 이 짐승이 가진 이름의 숫자를 세어보면 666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조건들을 만족시켜야만 그것을 가리켜 짐승이라고 말할 수 있고 짐승의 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백신 주사가 이런 조건들을 만족시키고 있나요? 백신 접종과 관련돼서 지금 어떤 일들이 생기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13장과 전혀 다른 분위기가 지금 백신과 관련돼서 이루고 있죠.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또 지금의 현재 상황을 잘 보시면은 오늘 나누는 말씀이 의미를 여러분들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 알려면 먼저 짐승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짐승의 표란 짐승이 강요하는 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짐승이 누구인지 알아야만 그가 강요하는 표가 무엇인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짐승의 표에 대해서 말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것이 무엇일까요? 짐승이 누구인지 성경